그래서 올리브유로 볶아요?
볶아.
다 부어도 되나?
좀 많이, 아니요, 다는 아니고 한 반만. 이렇게 하고.
올리브유 많이 넣네.
네, 네. 아니, 그거 아닌데? 빵칼이 슬라이스 나이프. 얘가 더 훨씬 좋아요. 슬라이스 나이프가 훨씬 더 잘 돼. 이렇게. 왜냐면 쓱싹쓱싹 파고드는 그 뭐지? 성질로 이게 찔리는 거잖아. 그래서
여기 소금 후추 뿌려요?
소금 후추? 네, 소금 후추 뿌리세요.
얼마나 뿌려요?
이것도 좀 이따 뿌려요. 적당히 뿌리시면 돼요.
적당히? 어려워.
이게 뭐지? 작은 토마토 같은 경우는 그냥 동그랗게 그냥 하는데 그냥 이게 크니까 이렇게 해서 원래 토마토 자르면 물이 한 바가지잖아요. 근데 이게 확실히 덜 이렇게 누가 이쁘게 잘라주실 거죠? 네네네네. 감사드려요. 자, 그러는 동안 지금 이거 예 그러면 좀 약간 긁어가지고 넣으시고 소스를 하고 난 다음에 5분간 끓여주시면 동그래
여기 물을
필수로 둥근 거, 요 오이만한 거 있어.
작아.
국물이 있어.
자, 이거.
그래, 까지도 몸에 좋은 거죠.
그리고 너무 적다. 음식이 조금 더 많게 하면 촘촘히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또 넓게 하면 되고 근데 이거는 조절을 할 수.
완전히 환상적이네.
이렇게 해서
손님 상에 딱 이렇게 올려놓으면 멋있.
이렇게 해서 찌면 되고 170도에 저쪽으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. 아메이 간장인데 국간장하고 애간장하고 딱 중간 정도 돼.
170도 했어요.
네.
시간은?
15분.
시간은 어떻게 넣어요?
그냥 시작하고 모드로 바꾸면 되지. 이렇게 딱 해서 그냥 요거 소스만 하면 되는데 간장, 설탕, 물엿.
모드로 바꾸라고? 오, 15분?
물엿 아니면은 조청 뭐 이런 걸로 하면 돼요.
됐어.